오늘 설명할 수 없는 답답함이 당신의 마음을 눌러오진 않았나요? 말로 설명할 수는 없지만 어딘가 무겁고 어딘가 조용히 무너지는 그 마음. 그건 당신이 약해서가 아니라 너무 오래 참아왔기 때문입니다. 하루에도 몇 번씩 설명할 수 없는 불안이 가슴을 짓누릅니다. 눈앞에 큰일이 있는 것도 아닌데 마음은 늘 조급하고 무겁습니다. 괜찮다고 말은 하지만 사실은 그 말조차 위로가 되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사소한 일에도 예민해지고 누가 건드리지 않아도 스스로 상처를 만듭니다. 일이 많아서 그런가, 사람 때문에 그런가, 아니면 내가 약해진 걸까? 원인을 찾아보지만 답은 늘 흐릿합니다. 그저 가슴속 한켠에 눌러 담긴 감정들이 어느 순간 무너져 내릴 것만 같을 뿐입니다. 이렇게 살아도 되는 걸까? 나는 잘하고 있는 걸까? 수없이 스스로를 되묻고 또 되묻습니다. 누군가 곁에서 힘들지? 하고 말만 걸어줘도 금세 눈물이 쏟아질 것 같은 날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참 잘 버팁니다. 아무 일 없는 척 웃는 얼굴로 하루를 보냅니다. 그게 어른이 되는 거라고, 강해지는 거라고 애써 믿으며 살아갑니다. 그러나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괴로울 땐 바깥이 아니라 안을 들여다보라. 내가 느끼는 스트레스, 내가 겪는 괴로움은 외부의 상황에서만 비롯되는 것이 아닐지도 모릅니다. 문제는 바깥이 아니라 그 바깥을 바라보는 내 마음의 방식에 있습니다. 세상이 나를 힘들게 하는 게 아니라 그 세상을 받아들이는 내 시선이 나를 더 지치게 만들고 있었던 건 아닐까요? 부처님은 우리에게 늘 내면을 바라보라고 하셨습니다. 고요한 호수처럼 마음을 들여다보면 그 안에는 억눌린 감정, 설명되지 않은 불안, 비교에서 오는 자책, 그리고 아직도 해결되지 않은 상처들이 파도처럼 일렁이고 있음을 알게 됩니다. 그 모든 감정들이 쌓이고 엉켜 결국 스트레스라는 이름으로 우리 마음을 짓누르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내려놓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그 어떤 상황도 완벽하게 통제할 수 없는 세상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오직 마음을 지키는 것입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이 고요하면 세상도 고요하다. 내가 고요해지면 세상이 달라 보입니다. 같은 사람, 같은 상황인데도 덜 괴롭고 덜 흔들립니다. 하지만 마음이 들끓고 있으면 작은 일에도 쉽게 무너지고 아무 말에도 상처받게 됩니다. 그러니 이제는 마음을 돌보는 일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누군가를 설득하기보다, 세상을 바꾸려 애쓰기보다 먼저 내 안을 따뜻하게 감싸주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스트레스를 완전히 없앨 순 없지만 그 무게를 줄일 수는 있습니다. 매일의 삶에서 잠시 멈추고 숨을 바라보며 내 마음이 얼마나 지쳐 있었는지, 얼마나 외롭고 힘들었는지를 알아차려주는 것. 그게 바로 괴로움에서 벗어나는 첫걸음입니다. 부처님은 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세상 그 무엇보다 강하다. 우리는 이미 그 힘을 갖고 태어난 존재입니다. 누구보다 단단하게 살아온 당신, 이제는 자신에게 말해주세요. 그래, 참 잘 버텨왔다. 이제는 조금 내려놔도 괜찮아. 지금 이 순간부터 마음을 지키는 연습을 시작해보세요. 그 시작은 바로 당신 안의 고요를 바라보는 일입니다. 마음을 지키는 연습은 아주 작은 깨달음에서 시작됩니다. 그리고 그 첫걸음은 바로 지금 이 순간에 머무는 것입니다. 첫 번째, 지금 이 순간에 머물라. 우리는 하루 대부분을 과거를 돌아보거나 미래를 걱정하며 살아갑니다. 이미 지나간 일인데도 왜 그때 그런 말을 했을까? 내가 잘못한 걸까? 끝없이 되뇌며 스스로를 괴롭힙니다. 또한 다가오지 않은 일을 미리 상상하고 미리 불안해하고 스스로 불행한 결론을 만들어내곤 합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과거는 이미 지나갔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다. 중요한 것은 지금 이 순간이다. 스트레스의 대부분은 이 지금에서 벗어났을 때 찾아옵니다. 마음이 과거에 머무르면 후회와 자책이 커지고 미래에 머무르면 불안과 두려움이 자라납니다. 하지만 지금 여기에 머무르면 마음은 의외로 단순해집니다. 눈앞에 있는 일, 들리는 소리, 코끝의 숨결 하나하나에 집중하면 생각은 가라앉고 감정은 잔잔해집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한 직장인이 있었습니다. 회의에서 실수로 고객의 이름을 잘못 말해버렸습니다.
회의는 이미 끝났고 동료들은 아무렇지 않게 넘겼지만 그는 하루 종일 머릿속에서 그 장면만 반복했습니다. 왜 그렇게 말했지? 팀장님이 나를 무능하게 본 건 아닐까? 다음 인사고과에 영향이 있으면 어쩌지? 그는 이미 과거와 미래 사이에서 수없이 마음을 흔들고 있었던 겁니다. 하지만 잠시 눈을 감고 호흡에 집중해 보았습니다. 지금 숨이 들어오고 있다. 지금 숨이 나가고 있다. 그 단순한 사실만 바라보는 순간 머릿속의 복잡한 생각들이 잠시 멈추기 시작했습니다. 생각은 사라지지 않지만 그 생각에 휘둘리진 않게 됩니다. 이게 바로 지금 이 순간에 머무는 힘입니다. 또 다른 예로 한 어머니가 있었습니다. 갓 입학한 자녀가 학교에서 친구를 잘 못 사귄다는 말을 듣고 온종일 마음이 무거웠습니다. 우리 아이가 외톨이 되는 건 아닐까? 내가 뭘 잘못한 걸까? 수많은 걱정과 자책으로 밥맛도 잃고 잠도 설쳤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부처님의 말씀을 접하게 되었습니다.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다. 지금 이 순간을 살라. 그 말이 마음에 남아 아이와 함께 있는 시간에만 집중해 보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스마트폰을 내려놓고 아이의 표정을 바라보고 작은 이야기를 귀 기울여 듣고 잠든 아이의 이마를 쓰다듬으며 그저 지금에만 머물렀습니다. 그 순간 걱정은 조금씩 녹아내렸고 마음은 고요해졌습니다. 부처님은 또 말씀하셨습니다. 지금 이 순간이 바로 수행의 시작이다. 수행은 절에 가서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숨을 바라보고 지금 앞에 놓인 순간에 집중하는 것, 그것이 곧 수행입니다. 차 한 잔을 마시는 이 순간에도 마음을 담으면 그 자체가 깨달음이다. 지금 당신이 앉아있는 그 자리, 숨을 들이쉬고 내쉬는 바로 이 순간, 그 자리에 깨어있는 마음이 있다면 마음은 덜 흔들리고 스트레스는 더 이상 당신을 지배할 수 없습니다. 오늘 하루 잠깐이라도 지금 여기에 머무는 연습을 해보세요. 식사를 할 때 눈앞의 음식을 바라보며 맛과 향을 온전히 느껴보세요. 걸을 때는 발바닥이 땅에 닿는 감촉에 집중해보세요. 말을 할 때는 내 말에 깃든 의도를 돌아보고 누군가의 말을 들을 때는 그 마음을 있는 그대로 받아보세요. 그게 바로 마음을 지키는 첫 번째 지혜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 머무는 것, 그 단순한 실천이 당신의 마음을 가장 깊은 평화로 이끌어줄 것입니다. 두 번째, 비교를 멈추라. 우리는 너무 자주 나를 남과 비교하며 스스로를 괴롭힙니다. 에스엔에스에 올라온 누군가의 일상, 지인 자녀의 성적, 직장 동료의 승진 소식까지. 비교는 너무도 쉽게, 그리고 너무도 은밀하게 우리 마음을 무너뜨립니다. 처음엔 별 생각 없던 하루도 나는 왜 저렇게 못할까 하는 마음이 드는 순간부터 초조함과 위축감이 찾아옵니다. 남과 나를 비교하는 순간 내 삶은 초라해지고 나는 점점 부족한 사람이 되어버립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남의 그릇에 담긴 밥을 부러워하지 말고 내 그릇을 정성껏 채워라. 이 말은 단순한 위로가 아닙니다. 그릇이 다르면 담을 수 있는 양도 다르기 때문입니다. 사람마다 타고난 인연과 업이 다르고 걷는 속도도 다르며 깨닫는 시기도 다릅니다. 그 차이를 무시한 채 같은 기준으로 자신을 재는 순간 우리는 반드시 스스로를 깎아내리게 되어 있습니다. 한 학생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 학생은 반에서 늘 일 등을 하던 친구를 보며 자신을 무능하다고 여겼습니다. 나는 아무리 노력해도 오 등 안에도 못 드는데 저 친구는 대체 어떻게 저렇게 할까? 스스로를 괴롭히고 성적보다 자존감이 먼저 무너졌습니다. 하지만 그 친구는 어릴 때부터 학원을 다섯 군데씩 다녔고 집에서는 학습 코칭을 받으며 오랜 시간 훈련된 환경 속에 있었습니다. 자신과는 전혀 다른 조건과 다른 출발선에서 출발한 것이었습니다. 어느 날 선생님이 그에게 말했습니다. 내가 어제보다 얼마나 나아졌는지 보렴. 비교할 대상은 남이 아니라 어제의 너야. 그 말을 들은 순간 그는 처음으로 자신을 따뜻하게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나는 부족한 게 아니라 그저 나의 속도로 걷고 있었던 거구나. 그날 이후 그는 남을 바라보던 시선을 자신의 발걸음으로 돌리게 되었습니다. 부처님은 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남과 비교하는 마음은 욕망을 낳고 욕망은 고통의 씨앗이 된다. 비교는 우리 안의 욕망을 키우고 결국 그 욕망은 불안과 스트레스로 되돌아옵니다. 나는 왜 저만큼 못 가졌을까? 나는 왜 더 사랑받지 못할까? 나는 왜 저렇게 보이지 않을까? 이 끝없는 질문은 자신을 깎아내리고 지금 가진 것마저 보지 못하게 만듭니다.
그러나 어제보다 조금 더 웃을 수 있었던 나, 어제보다 조금 더 배려했던 나를 인정하고 품을 수 있다면 비교는 사라지고 마음엔 자비가 자라납니다. 또 다른 예로 한 주부가 있었습니다. 그녀는 또래 엄마들의 에스엔에스를 보며 늘 초조했습니다. 다들 맛있는 집밥을 예쁘게 차려 올리고 자녀와 찍은 여행 사진에는 늘 환한 미소가 가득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현실의 그녀는 정리 안 된 부엌, 잔소리로 시작되는 하루, 그리고 외롭고 지친 저녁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나는 왜 이렇게 못할까? 나는 왜 늘 이렇게 지쳐있지? 그런 생각이 들던 어느 날 그녀는 한 명상을 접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이 순간 나의 숨을 바라보세요. 내가 숨 쉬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나는 충분히 잘하고 있습니다. 그 문장을 따라 하루에 단 오 분 비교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의 나를 바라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 오 분이 그녀의 하루를 조금씩 바꿔주었습니다. 이처럼 남과 나를 비교하는 대신 어제보다 나아진 나를 바라보는 연습. 그 연습 속에 자존감이 자라고 마음엔 여유가 깃듭니다. 부처님께서는 자신을 바라보는 눈에도 자비가 있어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남을 바라보는 눈엔 부러움이 아닌 기쁨을, 자신을 바라보는 눈엔 자책이 아닌 격려를 담으라 하셨습니다. 오늘 하루 남의 걸음을 바라보는 대신 나의 속도를 인정해 주세요. 나의 그릇에 맞게 나의 삶을 정성껏 채워가는 것. 그것이 비교를 멈추는 첫걸음이며 스트레스를 내려놓는 가장 따뜻한 실천입니다. 세 번째, 놓을 수 있는 건 놓아라. 우리는 매일같이 무언가를 쥐고 삽니다. 일. 인간관계, 사람에 대한 기대, 과거의 상처, 미래에 대한 걱정까지 놓지 못한 것들이 우리 마음을 점점 무겁게 만듭니다. 놓지 못하는 이유는 두려움 때문입니다. 놓으면 잃어버릴까봐, 포기하는 사람이 될까봐, 무책임하게 보일까봐. 하지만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비움은 잃는 것이 아니라 채우는 준비다. 손에 가득 무언가를 쥐고 있다면 그 손에는 새로운 것을 담을 수 없습니다. 무언가를 내려놓아야 비로소 여백이 생기고 그 여백 안에 고요와 평화가 깃듭니다. 한 청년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그는 오랜 시간 사랑했던 사람과 이별을 겪었습니다.
헤어진 지 몇 개월이 지났지만 상대방의 에스엔에스를 매일 확인했고 그 사람이 어떤 삶을 사는지 끊임없이 궁금해하고 괴로워했습니다. 머리로는 끝났다는 걸 알면서도 마음은 여전히 손에 쥐고 있었던 겁니다. 혹시 다시 돌아오진 않을까? 그때 내가 다르게 행동했다면 달라졌을까? 미련과 후회, 기대와 집착이 뒤엉켜 그의 하루를 지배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우연히 들은 부처님의 한 구절. 놓지 못한 것은 마음이고 괴로움도 결국 그 마음이 만든다. 그는 조금씩 연습을 시작했습니다. 상대방의 소식을 찾아보지 않는 연습, 함께 갔던 장소를 일부러 피하지 않는 연습, 혼자 있는 시간을 부정하지 않는 연습. 그렇게 며칠, 몇 주가 지나며 마음속에 무거운 돌덩이가 조금씩 작아지는 걸 느꼈습니다. 놓았다고 해서 모든 고통이 사라진 건 아니었지만 붙잡고 있을 때보다 마음이 훨씬 덜 아팠습니다. 그리고 문득 그 빈자리에 자신을 위한 시간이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이처럼 놓는다는 건 포기가 아닙니다. 놓을 수 있는 건 내려놓아야 더 중요한 걸 지킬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예로 한 어머니가 있었습니다. 자녀가 원하는 대학에 가지 못했다는 이유로 스스로를 자책하며 괴로워했습니다. 내가 더 잘 챙겼어야 했는데 다른 엄마들처럼 하지 못한 내가 문제야. 그녀는 자녀를 위한 걱정이라는 이름으로 사실은 자신의 실망과 후회를 쥐고 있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어느 날 그녀는 한 선사의 법문을 들었습니다. 기대는 사랑이 아니라 통제일 수 있습니다. 자녀를 위한 진짜 내려놓음은 그 아이의 삶을 믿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그 말에 그녀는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리고 처음으로 자녀를 바라보는 시선에서 이래야 한다는 기대를 내려놓았습니다. 그때서야 아이의 진짜 모습을 볼 수 있었고 자신도 마음이 훨씬 가벼워졌다고 합니다. 놓는다는 것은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신뢰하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세상 모든 걸 가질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가질 필요도 없습니다. 무엇을 쥐고 살아야 행복해질 것 같지만 정작 가장 행복한 순간은 놓았을 때 찾아옵니다. 놓을수록 마음엔 여백이 생기고 그 여백 속에서 자신을 돌아보고 타인을 이해하고 삶을 온전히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괴로움은 집착에서 비롯된다. 그리고 평화는 놓음에서 시작된다.
오늘 하루 내가 쥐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 조용히 들여다보세요. 그게 일인지 사람인지 과거의 기억인지 스스로에 대한 실망감인지. 그리고 말해주세요. 이젠 괜찮아. 그건 지나갔고 나는 지금 이 순간을 살고 있어. 그 말 한마디가 당신 마음에 평화의 문을 열어줄 것입니다. 마음을 내려놓는 연습은 지금부터가 진짜 시작입니다. 왜냐하면 스트레스는 단지 내려놓는다고 완전히 사라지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스트레스는 삶에서 완전히 없앨 수는 없는 존재입니다. 살아가는 한 우리는 누군가에게 상처받기도 하고 스스로를 탓하기도 하며 때론 앞이 보이지 않아 막막함에 사로잡히기도 합니다. 그러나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고통이 찾아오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이지만 그 고통에 휘둘릴 필요는 없다. 스트레스는 현상일 뿐이지 우리를 정의하는 본질은 아닙니다. 누군가는 말합니다. 그래도 어떻게 내려놔요? 그 일이 아직 해결되지 않았는데요. 그럴 때 부처님의 말씀은 이렇게 속삭입니다. 그 짐 살며시 내려놔도 괜찮습니다. 해결이 되지 않아도 마음은 잠시 내려놓을 수 있습니다. 완전히 잊지 않아도 그 고통을 품은 채 숨을 쉴 수 있습니다. 우리는 완전한 해결이 와야만 평화를 얻는다고 생각하지만 사실 평화는 그 고통을 아는 채로도 살며시 피어날 수 있습니다. 한 청년이 있었습니다. 그는 회사를 다니며 매일같이 상사의 말투와 기대, 쌓여가는 업무 속에서 번아웃을 겪고 있었습니다. 누구에게 하소연할 수도 없고 스스로 포기할 수도 없는 상황에서 그는 점점 무기력해져 갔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출근길 전철 안에서 우연히 듣게 된 부처님의 한 구절. 지금 이 순간 숨을 바라보라. 호흡이 마음을 되돌려주는 길이다. 그는 그날 이후 출근 전 오 분 동안 눈을 감고 조용히 숨을 바라보는 시간을 만들었습니다. 들이쉬고 내쉰다. 내 마음이 숨과 함께 움직이고 있다. 그 짧은 순간 스트레스는 사라지지 않았지만 그의 휘둘리던 마음은 조금씩 중심을 되찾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말합니다. 문제는 그대로인데 내가 괜찮아졌어요. 그래서 그 문제도 덜 날카로워졌어요. 이처럼 고요는 밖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안에서부터 피어나는 것입니다.
또 다른 이야기가 있습니다. 한 여성이 노부모를 간병하며 자신의 삶을 잠시 멈추고 있었습니다. 가족의 이해는커녕 외로움과 피로 속에서 하루하루가 고통이었습니다. 그녀는 자신을 원망했습니다. 왜 나만 이렇게 살아야 하지? 이게 정말 옳은 일일까? 그녀는 부처님의 말씀을 찾았습니다. 자비는 남에게 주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먼저 베푸는 것이다. 그녀는 처음으로 스스로를 불쌍히 여기지 않고 따뜻하게 바라보기 시작했습니다. 자신에게도 쉴 권리가 있고 흔들릴 권리가 있으며 눈물 흘릴 자격이 있다는 걸 받아들이게 된 것이죠. 그날 이후 하루 십 분의 산책을 시작했습니다. 햇살을 느끼고 바람을 맞으며 걷는 그 순간에 무언가 놓이는 것을 느꼈습니다. 부모를 돌보는 일은 여전했지만 이제는 그 속에서도 작은 여백과 평화를 찾게 되었다고 말합니다. 부처님은 또 말씀하셨습니다. 진짜 평화는 조건 없는 고요에서 시작된다. 무언가를 이루어야만, 상처가 다 아물어야만, 누군가가 나를 인정해줘야만 평화가 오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 있는 그대로의 나를 조용히 안아주는 순간 그 자리에 평화가 찾아옵니다. 오늘 하루 바쁜 일상 속에서도 잠시 멈춰 내 숨소리를 들여다보세요. 남과 나를 비교하던 시선을 거두고 잘해내야 한다는 강박을 내려놓고 마음속 가득했던 불안을 조금만 덜어내도 괜찮습니다. 모든 걸 놓을 수는 없겠지만 조금만 내려놔도 그 여백 속에 고요가 스며듭니다. 그 고요는 당신의 마음을 감싸 안고 언젠가 연꽃처럼 가볍게 피어오를 것입니다. 부처님은 우리에게 항상 말없이 미소 지으십니다. 잘하고 있다. 조금 내려놓고 쉬어도 된다. 너는 이미 충분하다. 이제 당신의 마음도 그렇게 스스로를 토닥여 주세요. 그리고 오늘 자신에게 이렇게 말해보세요. 나는 괜찮아. 오늘도 잘 살아냈어. 그리고 내려놔도 괜찮아. 그 말 한마디가 당신의 하루를 부드럽게 감싸줄 것입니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